안녕하세요. 약초꾼 이형설입니다. 어제 오후에 성상모 형님께서 산골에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저녁을 대접하신다며 동해안에서 회를 사오셨습니다. 산속에 사시는 초근목피님께서 장보러 오셨다가 하룻밤 주무시고 가시기로 하였고 멀리 살고 있는 작은 아이도 오랜만에 저녁 자리에 함께 할 수 있었죠.
이건 문어는 그냥 이렇게 퉁퉁퉁 썰어야 맛있어요.
아, 맞아, 크게.
예. 퉁퉁퉁 이렇게 썰어야 맛있어요.
아, 그렇죠. 오늘 형님 그 회를 엄청나게 많이 사오셨네요. 아, 이건 오징어 아니에요? 오징어.
네, 이게 오징어, 생오징어인데.
그것도 좀 이따 제가 썰어드릴게요.
생오징어 이거 내장치 있으니까 여기 썰어서 먹어요.
제가
아, 문어 맛있겠다.
네. 여기 네. 앉아서 먹어. 물 먹어.
네. 역시 아네. 역시 전문가네.
아니, 형이야.
형하고 영수도 떨어져야지. 정말. 아, 민수도 먹어?
조금만.
그럼 나이가 몇 살인데?
아니, 고등학생 아니야?
야, 그 정도로 동안이라 이거지.
27살. 진짜로?
네.
그 군대도 갔다 왔어?
아니,
군대도 갔어. 1900년대 이거 2000년대 아니야.
자, 한잔 하시죠.
잘 먹겠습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뭐 술에 박카스를 타서 뭐 오란씨 마시는 것 같아.
해장하라고 드신 것 같아요.
굉장히 큰 거야 이게.
아, 이게 광어 자연산 5.5kg라는.
야, 이거 통째로 그냥 가져왔어.
그러니까 내가 그게 이만해, 이만해.
아, 그냥 가져왔어요.
이게 물기 안
그러니까.
그러면은 그거 발라서 매운탕까지 얘가 딱
유튜브 각 나오는데 진짜 그거.
나 그렇게 큰 광어 처음 봤어.
어이구야. 이건 물기 없이 진짜 제대로 먹는 거야.
피만 딱 빼갖고 진짜 맛있어요. 그럼.
저게 또 아깝더라니까. 그 뭐지?
아, 나 아까 전화하려다가.
아니, 그거보다
매운탕거리 놓고 온 것도 아깝더라니까.
나 형님한테 전화하려다가 아까는.
매운탕거리보다 있잖아요. 직접 이렇게 물 안 넣고 하면 더 맛있어요. 얼마나 고소한지 몰라요. 물기 안 넣고 하면. 이걸 한번 헹궈버리잖아, 그죠?
다 그 양식이 있는데 자연산 그가 요만한 거 큰 건 하나더라.
내가 볼 때는 이 강태인이 좀 난 전화를 했어요, 근데.
아,
뭐 언제 올지 모르니까.
강태희가 저기 해놓은 거 봤지? 정만이 해놓은 거. 아,
그래서 난 너무 가족을 그냥
아, 나 형님한테 전화 드릴까 하다가
네, 나는 아까 내가 말을 형설 씨한테 말을 했거든요. 안 자르고 그냥 가져왔으면 좋겠다. 이러고.
아, 다들 생각만 했어.
아니, 전화할랬어 형님한테.
이거 내가 좋아하는 멍게.
아니 그 큰 게 배가 하얀 게 보기 좋더라고.
아유, 이거
나중에 나는 그렇게 사올게, 통째로.
그래서 내려오는 날 맞춰요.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니, 정만이가 하고도 생각이 깊어.
선생님, 저는 배를 샀다니까요.
샀어요.
아우, 진짜 배 이거 뭐야?
어디 갖고 왔어?
야, 그거 한번 타야 되는데, 형님.
어제 질렸다.
장원 한번 가가지고.
뭐 한 동네 산에 한번 태워주겠지 뭐.
아유, 형.
카약이라고 카약.
매일. 낚시 카약.
뭐야, 펜션이나 민박 타고 가.
아니, 이거 물 더 차가워지기 전에.
맛있어요.
뭐 겨울에도 나가.
생오징어를 찌서.
네.
내장이 맛있어.
잡아다가.
맛있네.
내장이 맛있어.
잡아다가 내가 회를 못 쓰니까.
그래, 이거 진짜. 아, 회 한번.
정만이 갖다 주고.
맞아.
그러면 지가 뭐 말리던 뭐 어떻게든 뭐 알아서 하는 거고. 많이 잡으면 뭐 말려서 뭐 쪄놓고.
그렇죠.
많이 잡으면 이렇게 먹어야죠.
그럼요. 걔네 집사람한테 그랬어요.
카약 여러 명이 그 봤잖아.
형. 너무 많이 잡으면 어떡하지? 많이나 잡아, 씨.
<laughs>
삼척 번개시장 가서 사오지 말고. 알았어.
또 한번 드셔보세요.
먹었어. 나는 근데 문어를 너무 사랑해.
아, 형님 문어가 더 비싸죠?
비싸지.
광어가 더 비싸.
그냥 광어는
원래 이거 자연산이 싼데 왜 이렇게 비싼지 모르겠어요.
자연산이 1kg에 6만 원.
어우야.
5.5kg짜리.
왜 이게 잘못된 거예요, 진짜.
그리고 문어가 85,000원.
꼬리 끝에만 살짝
문어가.
이거 자연산은요, 키로에 18,000원 이래밖에 안 하거든요. 배에서 올라오는 게.
근데 6만 원 받.
이게 잘못이 이거 완전 바가지잖아요, 이거.
그것도 아는 집 간 거야.
근데 낙가마들한테 올라올 때 보통 22,000원, 5,000원대 장사하거든요.
근데 작거나 양식은 싸더라고.
근데 회는 달다, 그죠?
자연산 맛있어요. 5kg짜리는 맛있어요.
근데 이거 가져와서 했으면 진짜 더 맛있어.
물기만 좀 제대로 뺐으면 이거
아니 근데 그 사람도 제대로 했겠지.
아니, 갖고 오면 물이 생겨요.
아,
물 생긴다고 문어도 못 자르게 안 잘라주고 그러니까.
아, 맛있다.
근데 문어는 괜찮아요. 문어는 물 생겨도.
맛있어.
아, 이건 뭐 광어회도 그렇고
오늘
멍게, 오징어, 문어 골고루 다 먹어봤는데 다 맛있네요.
얼마나 먹으려고 그래.
아, 오징어 맛있다.
맛있겠지. 생오징어를
목청
생오징어는 한 마리에 15,000원. 아, 근데 손님
야, 광태가 김 사장님 술이 없네.
아이고. 저는 요거 한 잔 먹고 올라가야
아, 그러면 또 손님 오신다니까.
네. 아, 손님 와 계세요 지금.
아, 그래요? 어이구 이런.
아, 더 먹고 와.
한잔 하시죠.
민박 손님이라.
동생 한잔 해.
예.
자.
아, 형님 차린다고 고생하셨습니다.
아니, 좀 한 겁니다.
형님.
가서 제가 딱 새벽에 가서 낚시를 딱 해서 고기를 딱 잡고 한 콜로 딱 갖고.
아이고야, 아이고야.
저는 11시 이전에 나와야 되는 게 목적이에요. 아침에 5시 타고 10시에 딱 나와서 딱 하는 게 목적이에요. 네.
아, 우리 작은 아들.
아,
나 아까 얘기했구나.
네. 큰애 언제 결혼한다고요?
9월 20일.
9월 20일. 내 생일날 결혼하네.
그래요?
네,
아, 그래. 9월 20일 생일이에요.
여기 막 뷔페 먹고 어차피 2차는 여기로 와야 돼. 나는 어차피 뭐 2박 3일 내려올 테니까.
더 계셔도 됩니다.
자, 여하튼간에 오늘 그 이러한 그
네.
자리를 멀리서까지 가서 더군다나 그 회를 떠오신 그 성 사장님을 위해서 건배 한번 합시다. 아유, 잘
수고하셨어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제가 한 잔 따라 너무 너무 잘 먹었습니다.
오늘의 참 주인공이죠.
네, 너무 싱싱한 걸 너무 잘 먹었습니다.
어차피 약간 좀 불안에 떨치는 것 같아.
정말
왜냐면은 사모님이 좀 늦게 온다면 막 안 되잖아. 그러니까 지금 막 가야 되는데 아니면 여기 뭐 이끌리는데 이런 거 아니에요?
조금 있으면 원이 내려옵니다. 보세요.
배 샀는데 이제 걱정 없어요. 배 사기 전까지는 대답도 네! 그리고 열심히 하고 그랬는데 샀으니까 뭐 부르면 네 그래.
그러니까. 약간 그 우리 뭐 뒷땅은 내 땅이다.
그럼요. 아유.
뭐 배를 물릴 수는 없을 거 아니야.
그럼요. 낚싯대도 다 샀게 됐는데
그러다가 다음에 또 뭔가 또 획기적으로 뭐 살 게 있으면은 그때도 네 하고 막 하는 거야.
그럼요. 그때는 대답이 0.2초가 안 걸려요.
더군다나 해군 출신인데 왜 그래.
그럼요.
네. 옛날 우리 때에 우리는 이제 구호가 필승이었어요.
네, 저희 필승입니다.
근데 그래요?
네.
뭐 충성도 있고 많잖아요. 단결도 있고.
네.
우리는 필승이었거나. 근데 어떻게 하는지 알아? 막 대대장이나 좀 높은 사람 오면은 벌성 이랬단 말이야.
네. 필승
이런 게 필승이 아니야. 그냥 필승이가 아니라 빨승 뭐 이런 식으로 했단 말이야.
맞아요.
잘 아시네. 그런 의미에서 한다네.
그런 의미에서.
저는 요거 한 잔만 하고 올라가겠습니다.
아, 그렇게 해요. 뭐 어차피 안 잡아요. 어차피.
올라가서 일해야지. <laughs> 일하셔야지.
그럼요.
뭔가 예.
막 썰어서 나와서 양이 많네.
아, 아니 근데 참 맛있는데 나는.
아, 맛있네요.
형님이 하고 회를 워낙 또 매니아시니까.
그럼. 나는 뭐 옛날에 막 씹지 않고 퍼먹었었어. 그럴 좀. <laughs> 여기서 아, 광택 웃는데 쑥스럽잖아.
혼자 <clears throat> 퍼먹으면 여러 사람들 아니.
얼마나 있는데 나이가 몇인데.
잘 먹어요.
나 이제 손목이 잘 안 꺾이는 게 팍팍 꺾이네.
난 아까 그것도 안 좋고 이것도 안 좋네. 그냥 센 게 낫네.
센 게.
아, 다 먹는 게 안 좋으시죠?
응? 아니, 괜찮아.
센 게 머리가 덜 아플 수도 있지. 아, 오늘은 산들바람이 너무 좋다.
아주 바람 좋아.
산들바람이라는 게 뭐예요?
그럼.
산하고 들에서 오는 바람이.
아, 당연하지, 그럼.
여긴 들이 없어. 여긴 산바람이야, 산바람.
깊은 얘기 하지 마. <laughs> 골바람, 골바람.
아니, 근데 이쪽에서 옥수수 밭이라 옥수수 냄새 나요.
옥들바람.
오, 참. 옥수수 냄새도 나는 것 같아. 그러니까 뭐 이게 확실히 강원도에서 먹으면 술이 덜 차는 것 같아. 진짜.
시원해가지고.
아니.
네, 재수 씨.
공기가 좋으니까.
내가 두 배나 늘었다니 술이.
재수 씨, 내가 미안한데 저도 좀 그런 식으로 어떻게 좀 해보고 싶은데 이거 비벼서 먹고 싶은데.
여기 오면 두 병.
그런 거
어떻게 해야 돼요?
제가
아니 여기다가 그냥 여기다가 기름 넣고.
거기다가
네.
여기서 최소 한 병
아니, 한번 나 모르니까 레시피 조금만.
두 배로 넣는데.
그러니까 세 병 못 넣어.
세 병은 먹는 내가 여기 가서 두 배 늘었대.
초장 넣고요?
공기가 좋아요.
야, 아무튼 뭐 공기가 좋으면 술도 많이 먹게 돼.
공기가 좋으니까 술이 잘 들어가.
아니, 강원도 사람들 세금을 많이 내고 사는 거예요. 여기 강원도는 도수가 좀 올려놔야 돼.
옛날에는 경월수도 되게 셌어 그거.
그다음에 회 좀 넣고.
네. 비빔밥 밥 회인가 뭐 있잖아.
비빔 회덮밥.
회덮밥. 아, 회덮밥.
야, 오늘 초장을 한 통 먹겠어.
그래서 한번.
회가 너무 많잖아요.
아, 네, 고맙습니다. 아유,
아니 왜 오늘 서 감독이 많이 안 드시나?
아, 저는 이제 탄수화물을 안 먹다 보니까 지금까지 젓가락이 쉬질 않았어요.
정신없이 먹었어요. 아니 잘 먹어. 와, 근데 아니, 사람 잘 먹어야 돼.
이렇게 먹고 보면 남은 거 보면 많은 거야.
아, 이게 처음에는 별거 아닌 것 같아요.
양 많아요.
양이 엄청 많아요.
네, 배고플 때는 야, 씨, 이거 빨리 먹어야 되겠다. 남들이 먹기 전에.
그럴 수도 있지, 맞아. 아니, 솔직한 마음이야. 그래.
근데 뭐 지금은 젓가락이 안 움직이네.
그러니까 엄청 많은 거야 지금 양이.
저 한 잔 먹어볼까요?
횟집에서 이렇게 떠서 이렇게 펴놓는 거랑.
회 원래 잘 안 먹는데.
일식 셰프가 회를 잘 안 먹는데 오늘은.
근데 회가 자연산이라서 맛있지 않아?
달더라고요.
확실히 달라.
수분만 조금 빼면 진짜 맛있어.
수분.
좀 아직까지 물컹물컹하는 게 있네.
난 회를 좋아하니까 뭐 수분이 많든 적든 무조건 다 맛있어.
식감이 쫀득했는데 이제 물기가 많으면 이제 물컹한 느낌이 있어요.
그 민수가 아마 한 3살쯤 정만이 삼촌 처음 만났을 텐데.
그렇죠.
그 저 정만이 기억했던 민수는 그런 애들은 기억을 못 하더라고.
제가 그 가게 바로 옆에 슈퍼가 있었어요. 민수가 뭐 먹을래? 무조건 깐초야. <laughs> 무조건 깐초예요, 깐초.
깐초.
예. 다른 거 안 사요. 무조건 깐초만 사.
깐초?
여러 개도 안 사요.
나도 그거 좋아하는데.
여러 개 절대 안 사요. 무조건 깐초예요. 딱 하나만 돼요.
아니 근데 지훈이보다 민수가 더 잘생긴 것 같다.
지훈이는
아, 저 서간덕 아들 이름도 지훈이잖아.
지훈인데.
지훈이 봤나 보지 그래도?
네, 며칠 전에.
아니 민수가 잘생겼지. 지훈이는 또 남자답게 키가
맞아요. 아니,
민수는 어렸을 때 정말 귀여웠어요. 애가.
민수는
요 볼살이 통통해가지고 애가.
민수는 미남이지.
미남이에요.
완전 미남.
내가 얘가 어렸을 때 눈이 너무 커서 내가 왕눈이다 했잖아.
컸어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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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컸어요.
그때는 얼굴 반이 눈이었어요.
아니, 없는데도 저 정도 크면은
동그래가지고.
아니.
야, 이 사람 그 아빠 닮은 거지.
지금은 좀 작아진 거야. 이제 어릴 때 보면 사진 보면은 진짜 커요.
진짜 눈이 이만해 이만해. 아 진짜요.
민수가 군대 입대했을 때 훈련소 갔을 때 딱 보니까 민수가 딱 보이더라고.
아이고.
그렇게 잘생겼어.
야, 민수야 그때 저기 그 큰아빠께서 오셔서 포천 이동갈비 그 비싼 거 두 번 진짜 맛있게 먹었어.
진짜 맛있게 먹었어요.
아, 이 사람은 지금도 가끔 그 얘기를 해.
아 이동은 맛있죠.
먹고 싶은데 너무 멀어서 못 가는 거야.
아니, 오기만 하면 오라니까.
너무 멀긴 하네.
근데 저기
나는 거기를 한 달에 몇 번씩 가. 손님 접대하러 많이 가는데 거기 일부러 가. 그러니까 아무 때나.
민수
정선의 아름다운 밤을 위하여.
위하여.
고맙습니다, 형님.
고맙습니다.